이천이십오 년 마지막 에프오엠씨가 이제 하루도 안 남았습니다. 하지만 세계는 오늘 있을 금리 결정보다 십이월 십구일이란 날짜에 더 주목하고 있는데요. 이천이십사 년 팔월 오일의 악몽을 기억하시나요? 그 악몽이 십이월 십구일 다시 재현될 수도 있습니다. 즉 오늘 있을 에프오엠씨는 가짜, 진짜 대미를 장식할 소식은 따로 있다는 거죠. 삼십 년 만에 역대 최고치 일본의 금리 인상이 엔캐리 트레이드 청산이라는 거대한 파도를 예고하며 전세계 금융시장에 미칠 영향을 분석해봤습니다. 삼십 년간 지속된 사천오백조 원 규모의 자금 이동이 한국 주식 계좌, 대출금리, 환율에 어떻게 동시다발적으로 영향을 미칠지 구체적으로 시나리오를 제시하며 수출 기업 호재와 외국인 자금 이탈이라는 상반된 힘 속에서 여러분들은 지금 어떤 대비책을 세워야 할지 명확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살아남을 유일한 시나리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바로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조커입니다. 일 년 전 이천이십사 년 팔월 오일을 기억하시나요? 글로벌 금융시장 패닉과 엔캐리 트레이드 청산의 시작이었습니다. 코스피는 팔 점 육 퍼센트 하락, 코스닥은 십이 퍼센트가량 하락하며 한국뿐만 아니라 전세계 증시가 동시에 패닉에 빠졌고 니케이 지수 역시 십이 퍼센트가량 추락하며 천구백팔십칠 년 블랙먼데이 이후 최악의 상황을 기록했습니다. 그렇다면 미국은 어땠을까요? 미국 역시 예외는 아니었는데요. 나스닥 역시 오 퍼센트 급락하고 비트코인 역시 십오 퍼센트가량 하락하며 육만 달러에서 오만 달러 아래로 떨어지는 등 전세계가 동시에 추락하는 현상이 동반됐습니다. 이 모든 사태의 원흉이 바로 일본 중앙은행이 기준금리를 인상했기 때문인데요. 뭐 얼마나 인상했길래 이런 결과를 초래했을까요? 빅컷도 아닌 영 점 이오 퍼센트 인상이었습니다. 단순히 영 점 이오 퍼센트요. 엔캐리 트레이드의 원리와 규모가 도대체 무엇이기에 이렇게 전세계를 공포에 빠뜨렸을까요? 체크해봅시다. 일 번 엔캐리 트레이드는 이자율이 영 퍼센트, 제로에 가까운 일본에서 엔화를 빌려서 이자가 높은 다른 국가의 자산에 투자하여 차익을 얻는 방법입니다. 코인으로 쉽게 비유하면 뭐 김프가 꼈을 때, 역프가 빠졌을 때 시세 차익 거래하는 arbitrage랑 비슷한 개념인 거죠. 여러분들이 투자자라면 어떻게 행동하시겠어요? 일본에서 거의 영 퍼센트 금리로 엔화를 빌린 다음 환전하고 미국 주식, 한국 부동산, 신흥국 채권, 비트코인 등에 투자하시겠죠. 이건 지난 삼십 년 동안 전세계 투자자들의 대표적인 전략이었습니다. 국제결제은행 조사에 따르면 이 자금의 규모는 무려 사천오백조 원에 달하며 이는 한국 일 년 예산의 일곱 배에 해당하는 수치인데요. 이 거대한 자금은 미국 주식, 한국 주식, 부동산, 비트코인 등 전세계 자산 가격을 여태까지 지탱해왔습니다. 그렇다면 이 엔캐리 트레이드 청산 시작의 이유는 도대체 뭐 때문이었을까요? 이 자금이 빠져나가기 시작한 이유는 투자 계산이 달라졌기 때문입니다. 과거에는 일본에서 무이자에 가까운 금리로 차입하고 미국에서 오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얻을 수 있었으나 일본 금리가 영 퍼센트에서 영 점 오 퍼센트로 또 영 점 칠오 퍼센트로 오르면서 내야 할 비용이 증가했기 때문이죠. 이와 동시에 미국 금리는 오 퍼센트에서 사 점 오 퍼센트로 또 사 퍼센트로 줄어들면서 벌어들이는 수익은 감소했습니다. 수익은 줄고 비용은 늘어나는 구조로 인해 더 이상 이 장사가 성립하지 않게 된 거죠.
일본이 금리를 올리면 당연히 엔화 가치도 같이 비싸지겠죠. 그럼 투자자들은 엔화가 쌀 때 돈을 빌렸으나 갚을 때는 엔화가 비싸져 이 빌린 금액을 갚기 위해 더 많은 달러가 필요해지게 되는 거죠. 구체적으로 일억 엔을 빌렸을 때 백삼십 엔이었다면 육십칠만 달러였으나 백오십 엔이 되면 칠십칠만 달러가 필요해지게 되니 십만 달러를 추가로 부담해야 하는 이중고가 발생하는 거죠. 그럼 손실 최소화를 위해 투자자들은 어떻게 움직여야 현명하겠습니까? 본인들이 보유하고 있는 비트코인, 미국 주식, 한국 주식 등을 매도하여 현금을 확보해 놓습니다. 그리고 외환시장에서 엔화를 매수하여 엔화 가치가 더 오르기 전에 확보해 놓는 거죠. 다시금 확보한 엔화로 일본 은행에서 빌린 엔화를 상환합니다. 이처럼 대량의 포지션을 정리하는 과정이 전 세계에서 동시다발적으로 발생하면 어떨까요? 마치 무너지는 건물에서 한꺼번에 탈출하려는 것처럼 시장 역시 패닉 셀이 발생하고 가격은 폭락하게 됩니다. 이천이십사 년 팔월 오일에는 겨우 영 점 이오 퍼센트 인상만으로도 전 세계가 발작했지만 이번 십이월 십구일은 예외입니다. 영 점 칠오 퍼센트로 세 배 인상될 가능성이 높게 제기되고 있거든요. 일각에서는 내년에 추가 인상이 있을 수 있으며 금리가 일 퍼센트를 넘길 가능성도 거론되고 있어 시장 전체가 매우 긴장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근데 아직도 이런 뉴스들, 시황들 별로 중요하지 않다고 생각하시나요? 혼자 찾아보고 계신가요? 공부해보고 싶지만 어디서부터 어떻게 찾아봐야 할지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 이번에 크립토 매거진 홈페이지를 개설했습니다. 여기서는 네이버, 나무위키 같은 조건 검색식을 통하여 검색창에 엔캐리만 검색해 보시더라도 여러분들이 제가 설명드리는 것 외에 많은 정보를 찾고 배워가실 수 있을 겁니다. 나아가 시장 상황 역시 에프오엠씨도 앞두고 있고 일본의 금리 결정도 앞두고 있다 보니 많이 혼란스러우시겠죠. 어제는 제 소통방에서 실시간 포지션 공유로 다같이 수익도 보고 나왔는데 시장 난이도가 기하급수적으로 어려워지고 있는 만큼 혼자서 매매하기 어려우신 분들을 위해 진행하고 있는 챌린지 같은 겁니다. 나도 관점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고정 댓글 링크 통해 공식 채널 문의하기로 연락 주시면 제 관점방에 초대 도와드리도록 할게요. 그럼 마지막으로 우린 이런 상황에서 어떻게 대처해야 할까요? 저는 첫 번째로 오늘 새벽에 있을 에프오엠씨에서의 결정과 파월의 연설에 주목해 보려고 합니다. 파월 역시 이 사태를 모르고 있지 않을 테니까요. 두 번째, 아직 십이월 십구일 시간이 남긴 했지만 이마저도 짧기 때문에 이후의 대응책에 대해선 미국 금리 결정 이후에 두 번째 영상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